진정한 변화는 불편함에서 시작된다. 프리드리히 니체의 통찰. 우리는 변화를 원하지만 동시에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개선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프리드리히 니체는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줍니다. 개선이란 무언가가 좋지 않다고 느낄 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만 만들어질 수 있다. 무언가를 불편하게 느끼는 순간이 바로 발전의 출발점입니다. 문제를 인식하는 사람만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죠. 니체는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인식하고 그것을 개선하려는 능동적인 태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기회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 새로운 삶의 방식이 등장하면서 우리는 매 순간 개선을 고민합니다. 불만을 느낀다면 그것을 바꿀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나요? 문제를 발견하는 순간이 바로 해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불편하게 느낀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개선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죠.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니체의 철학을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